스포츠 풀세트 리뷰, 골전도 이어폰부터 스마트워치, 스포츠 키트까지 운동을 위한 완벽한 준비를 도와줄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KONLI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C2를 88% 파격가에 만나보세요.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스포츠 활동에도 끄떡없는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17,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와 해피플러스의 16인치 1 올인원 스포츠 키트 세트로 신나는 스포츠 게임을 즐겨보세요. 80,900원으로 다채로운 스포츠를 경험하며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갤럭시워치 액티브 20mm 스포츠 실리콘 스트랩으로 활동적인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워치 4, 워치 4 클래식과도 호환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뛰어난 기능의 Fowod 스마트워치 C5S가 놀라운 가격으로 방수, 블루투스 통화, 심박수, 체온, 혈압 측정까지 지금 바로 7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COROS 페이스 3 스마트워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GPS와 블루투스 기능을 갖춘 이 스포츠 워치는 49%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응원합니다.